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구십 일 기도, 오십 일 성경학교, 오십 일 기도학교 두 번째 날 우리 주님의 은혜 속에서 함께 기도하며 또 주님의 사랑과 은혜와 자비의 품 안에서 저희들이 이 새벽을 우리 주님을 만나며 주님과 함께 맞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삼백육십구 장입니다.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세. 주께 고함 없는 고로 복을 받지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뢰 줄을 모를까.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드려 아뢰세. 이런 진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함 아시오니 어찌 아니하릴까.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아니신 자 누군가. 피난처는 우리 예수 주께 기도드리세. 세상 친구 멸시하고 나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받겠네. 아멘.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구 절로 사십이 절입니다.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따라갔더니 그곳에 이르러 그들에게 이르시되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하시고 그들을 떠나 돌 던질 만큼 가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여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사십삼 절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더하더라. 아멘. 예수님은 처음 공생애를 시작하실 때도 광야 사십 일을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실 때도 마지막 겟세마네에서도 모든 시험을 기도로 이겨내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기도하라고 하셨습니다. 기도는 그만큼 소중한 것입니다. 기도는 영적인 호흡이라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평소에 호흡을 하는 것은 어렵지 않습니다만은 깊은 바다를 들어가서 즐기는 스킨 스쿠버를 하게 되면 산소통을 메고 다니면서 공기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게 됩니다. 우리가 영적인 세계로 들어가는데도 이런 기도가 중요한 호흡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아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동방정교의 전통에서 시작된 예수의 기도라고 알려져 있는 묵상의 방식의 기도가 있습니다. 우리가 숨을 평소에 내쉴 때 잡다한, 잡다한 생각들은 같이 내쉬면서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우리에게 잘못된 생각들이 날 때 우리는 날숨에다가 맞춰서 하나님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들숨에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채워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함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면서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 시간 함께 역사하실 것을 기대하면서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호흡을 맞춰가면서 기도하는 것은 잡다한 생각을 가지고 우리가 기도가 방해를 받을 때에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도움이 되는 그런 호흡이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하면서 디모데 전서 사 장 오 절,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집중하게 되고 거룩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두 번째로 하나님과의 대화를 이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의 기도는 케빈 드영에 의하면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리스도인 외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기도를 하죠. 그런데 그리스도인들이 하는 기도의 가장 큰 특징은 어떤 자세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제가 서두의 호흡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마는, 예수의 기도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마는 그 기도의 방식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특별한 느낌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무엇보다 그리스도인의 기도는 기도하는 대상인 주님을 우리가 온전히 집중하는 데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저 특정한 단어나 문구를 반복하는 것을 원하지 않으시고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오직 자녀들의 이야기를 듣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그 무엇도 다 하실 수 있는 전능하신 하나님이 바로 우리 아버지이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것이 바로 기도라고 한다면은 우리의 기도의 시간이 얼마나 행복한 시간이 되겠습니까? 갈라디아 사 장 육 절 말씀에 노진준이라고 하는 분이 기도를 의심하다 라고 하는 책에서 이렇게 말씀을 하면서 성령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없다. 갈라디아 사 장 육 절을 인용을 합니다. 기도의 특권은 결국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데 있다. 이렇게 말을 하면서 아버지로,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를 수 있도록 성령을 주신다는 약속인 것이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 바로 특권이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자녀가 배고플 때 부모에게 밥을 달라고 하는 권리가 있, 있듯이 돈이 필요할 때 돈을 달라고 할 권리가 있듯이 부모가 물론 이렇게 이야기하겠죠. 내가 나에게 맡겨둔 돈이 있어. 왜 자꾸 나한테 돈을 달라고 하느냐. 이렇게 말하는 부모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 그렇게 이야기한다면 자녀가 부모에게 고마움을 느끼지 못하거나 또는 돈을 주지 않는 부모의 그 형편을 헤아리지 못할 때 이렇게 얘기하지 않겠느냐는 것이죠. 우리가 주님과 대화를 이렇게 하면서 우리는 수만 가지 소망을 담아서 우리가 필요할 때마다 주님 앞에 기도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주님이 필요할 때는 들으려 하지 않고 끝마친다라고 한다면은 그것은 정당한 대화라고 할 수 없을 것입니다. 뒤집어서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세를 갖는 것, 정작 다른 어떠한 것도 아니라 진심을 원하시는 하나님을 우리의 필요로 대체하지 않고 하나님과 직접 대화하려는 그 마음이 가장 우선돼야 되는 마음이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이렇게 기도하면서 하나님과 대화하려고 할 때 우리는 세 번째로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응답해 주시기를 우리가 원하는 것보다 더 많이 원하십니다. 그런데 그 기도의 응답은 우리가 기도한 것과는 다른 결과로 나올 때도 있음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기도가 단순한 소원 성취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경영이라고 하는 분이 야곱의 기도에서 이제 이 이야기를 하면서 야곱이 무장하려고 무장을 하고 이제 자신을 맞으러 오는 형 에서를 만나는 장면을 우리가 기억할 수가 있죠. 야곱은 그동안 십수년간 근 이십 년 가까이 이제 삼촌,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이루었던 아내와 자식들 모든 소유물들을 다 잃을 위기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기도하게 되죠. 환도뼈를 다칠 정도로 그렇게 기도를 했습니다. 우리가 그 상황을 볼 때, 아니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 어떻게 환도뼈가 다칠 정도로 그렇게 하나님 앞에 해야 되느냐? 하나님께서는 그 환도뼈가 부러질 정도로 해야 기도를 응답하시는 것이냐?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 야곱의 기도는 환도뼈가 끊어지고 부러진 데 끝난 것이 아니라 야곱 자신의 생명을 구원하시는 그 또 형 에서와의 관계를 회복시키시는 그 놀라우신 응답으로 역사하셨던 것입니다. 우리가 낙심하고 기도를 포기하고 싶을 때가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시각으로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꾀를 버리고 혼자 있고 고독했던 야곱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을 찾아야 합니다. 그러면 호젓함을 느끼면서 오히려 그 고독을 영적인 성장의 전환점으로 우리가 성경을 붙들고 그 고독을 넘어서 하나님을 만나면 야곱처럼 우리의 변형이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심증, 물증을 우리 주님께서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확신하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이렇게 기도를 해결하게 되면 사탄도 이기는 무기가 바로 기도임을 우리는 확신할 수 있고 그렇게 우리의 기도는 능력이 있게 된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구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에서는 말 못하게 하는 귀신 들린 아이에게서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는 제자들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 그 귀신 들린 아이의 아버지가 당신의 제자들이 귀신을 쫓아내지 못한다고 할 때 예수님께서 직접 쫓아내시면서 내가 언제까지 너희를 참아야 하겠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이제 귀신을 쫓아냈을 때 제자들이 왜 우리는 나중에 예수님께 조용히 와서 우리는 왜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습니까? 이렇게 질문을 할 때 예수님께서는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안 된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가는 법이 없다 말씀을 하셨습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일 절로 십이 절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을 상대함이라 했습니다. 우리가 주님께 기도할 때, 우리가 간절히 기도함으로 성령의 충만함을 구할 때 우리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성령을 부어주시고 담대하게 세상을 이기게 하시는 주님의 능력으로 살게 해 주실 것입니다. 이런 능력으로 기도하시면서 살아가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자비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가 우리 주님을 생각하며 기도하며 간구하며 나아갈 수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직 우리 모든 생각을 사로잡았던 세상 것들을 내려놓게 하시고 오직 성령께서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우리가 세상 이치와 세상 방법과 세상 생각으로 또 우리의 신념으로 노력하는 삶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울에게서 불신앙의 비늘이 떨어지게 하셨던 주님, 우리에게서 진리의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는 눈을 허락하여 주시고 주님의 말씀을 듣는 귀를 허락하여 주시고 주님의 말씀을 실천하는 우리의 손과 발, 우리의 삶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생명을 누리는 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저희의 입술을 주장하여 주셔서 겸손한 말, 사랑의 말, 복음을 전하는 입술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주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의 능력을 행하며 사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저희가 호흡하며 또 그 호흡이 중요한 것처럼 기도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그 기도가 우리 주님과의 대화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어떤 소망이 우리 주님을 대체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직 우리의 주님 가장 소중하고 주님 한 분이면 충분하다는 고백이 우리의 진심으로 주님께 올려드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면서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여 주시고 응답하여 주시는 주님의 응답을 또 시험을 이기는 그 귀한 역사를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고 오늘도 주님의 말씀으로 또 기도함으로 영적으로 무장하여 악한 사탄의 궤계를 이기며 우리 주님을 영화롭게 하는 저희들의 삶이 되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의 모든 가정과 직장과 또 우리의 모든 시간 동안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은혜와 기쁨과 소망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고 주님의 선하신 뜻을 발견하는 귀한 한날이 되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한없는 은총이 우리 주님만을 의지하며 믿음으로 주님께 기도하며 주님 그 뜻을 대화로 주님께서 들려주시는 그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문제를 이기고 사탄의 궤계를 이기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을 살겠노라 다짐하는 성도님들에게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Bluetooth mode.